1945년 7월 미국 뉴멕시코 사막. 태양보다 밝은 섬광이 한밤중을 찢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폭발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전쟁의 흐름을 바꾸고 인류의 운명까지 흔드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불과 몇 주 뒤 세상은 두 개의 이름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 이름은 바로 리틀보이와 팻맨. 1938년 독일 과학자 오토 한과 프리츠 슈트라스만은 우라늄 핵이 쪼개지며 막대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핵분열이었습니다. 이 발견은 과학계를 뒤흔들었고 동시에 나치 독일이 이를 무기로 전환할 가능성은 망명 과학자들에게 심각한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헝가리 출신 레오 실라드와 유젠 위그너는 이 위협을 누구보다 먼저 인식했습니다. 그들은 아인슈타인을 찾아가 상황을 설명했고 결국 1939년 여름 루스벨트 대통령에게 전달된 아인슈타인 실라드 편지가 탄생합니다. 편지는 독일이 원자폭탄을 먼저 완성할 수 있다는 경고와 함께 우라늄의 군사적 잠재력을 강조했습니다. 루스벨트는 즉각 우라늄 위원회를 설치했지만 초기에는 소규모 연구 지원에 그쳤습니다. 미국이 아직 전쟁에 참전하지 않았고 위협은 멀리 있는 듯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럽 전선에서 독일의 공세가 거세지고 핵분열 연구가 각국에서 이어지면서 불안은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1941년 12월 일본의 진주만 기습으로 미국이 전쟁에 참전하면서 상황은 급변합니다. 핵 연구는 더 이상 실험이 아니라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국가적 과제가 된 것입니다. 이때부터 미국은 전례 없는 규모의 과학자와 자금을 동원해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비밀 프로젝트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곧 그것은 맨해튼 프로젝트라 불리게 됩니다. 1942년 미국은 핵무기 개발을 전담할 맨해튼 공학지구 Manhattan Engineer District를 공식 출범시켰습니다. 지휘는 미 육군 공병대의 레슬리 그로브스 장군이 맡았습니다. 그는 펜타곤 건설을 관리했던 인물로 막대한 권한과 예산을 쥔 채 프로젝트를 이끌었습니다. 과학 총책임자는 로버트 오펜하이머였는데 젊고 카리스마 있는 물리학자로서 망명 과학자들과 미국 최고의 두뇌를 집결시켰습니다. 핵분열 폭탄을 만들기 위해서는 막대한 양의 핵연료가 필요했습니다. 미국은 이를 위해 전국에 3개의 비밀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테네시 오크리지에서는 우라늄 235 분리 시설이, 워싱턴 햄포드에는 플루토늄 생산 원자로가, 뉴멕시코 로스앨러모스에는 실제 폭탄을 설계할 연구소가 세워졌습니다. 이 도시들은 철저히 격리되어 운영되었습니다. 수십만 명이 동원되었지만 대부분은 자신들이 무엇을 만드는지 몰랐습니다. 노동자는 기계를 돌렸고 기술자는 부품을 조립했으며 오직 일부 과학자들만이 최종 목표를 알고 있었습니다. 이 극단적인 비밀주의 덕분에 프로젝트는 외부에 거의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투입된 예산은 당시 약 20억 달러.
오늘날 가치로 300억 달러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전례 없는 자원과 인력이 한 목표를 향해 움직이면서 맨해튼 프로젝트는 인류 역사상 최대의 비밀 과학 실험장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남은 것은 실제로 폭탄을 완성하는 일이었습니다. 뉴멕시코 로스앨러모스 연구소에는 미국과 유럽에서 모인 과학자들이 집결했습니다. 오펜하이머가 책임을 맡았고 엔리코 페르미, 리처드 파인먼, 한스 베테 등 세계적 석학들이 힘을 보탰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맞닥뜨린 과제는 단순한 계산이나 실험이 아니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무기를 실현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맨해튼 프로젝트에서 구상된 폭탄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우라늄-235를 이용한 건형강 타입 방식으로 단순 충돌을 통해 임계 질량에 도달하는 구조였습니다. 이 폭탄은 나중에 리틀보이라 불렸습니다. 둘째는 플루토늄을 사용하는 방식이었는데 단순 충돌로는 실패했습니다. 플루토늄은 예민해 오차가 있으면 연쇄 반응이 시작되기 전에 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은 정밀한 implosion implosion 방식을 고안했습니다. 폭약을 동시다발적으로 폭발시켜 플루토늄을 압축해야만 핵폭발이 가능했고 이 설계가 바로 팻맨으로 이어졌습니다. 임폭션은 난제 중의 난제였습니다. 폭발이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실험은 실패했습니다. 수많은 계산과 실험이 반복되었고 이를 위해 초고속 카메라와 새로운 측정 장비까지 개발되었습니다. 연구원들은 밤낮 없이 실험에 매달렸으며 실험이 무너질 때마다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연구소 안에는 과학적 문제뿐 아니라 윤리적 갈등도 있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 무기가 실제로 사용된다면 인류의 재앙이 될 것이라며 두려움을 드러냈습니다. 오펜하이머 또한 훗날 우리는 죄악을 손에 쥐고 있었다고 회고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전쟁은 그들의 고민을 멈추게 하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병사가 죽어가는 현실 속에서 정부는 이 무기가 전쟁을 끝낼 것이라며 압박했습니다. 마침내 1945년 여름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과학자들은 자신들이 만든 폭탄이 실제로 작동할지 확인하기 위해 인류 최초의 핵폭발 실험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 이름은 트리니티 테스트였습니다. 1945년 7월 16일 새벽 5시 30분 뉴멕시코 알라모고도 사막. 인류 최초의 핵폭발 실험 트리니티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실험 대상은 로스앨러모스에서 제작된 플루토늄 폭탄 게젤이었습니다. 전날 밤 폭우와 번개로 실험이 연기될 위기였지만 새벽녘 하늘이 열리자 기폭 신호가 떨어졌습니다. 순간 태양보다 밝은 섬광이 사막을 삼켰습니다. 수킬로미터 떨어진 관측소조차 눈부심을 피해 고개를 돌려야 했고 이어 거대한 굉음과 함께 버섯구름이 솟아올랐습니다. 폭발 위력은 TNT 약 2만 톤에 해당했습니다. 사막의 모래는 녹아 유리질로 변했고 폭심지는 흔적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목격자들은 평생 잊지 못할 충격에 사로잡혔습니다. 오펜하이머는 그 순간 인도의 고전 바가바드 기타를 떠올렸다고 전해집니다. 나는 죽음이요, 세상의 파괴자가 되었다. 실험은 완벽한 성공이었지만 의미는 복잡했습니다. 미국은 핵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손에 넣었지만 동시에 인류는 스스로를 파괴할 힘을 쥐게 된 것이었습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환호했지만 다른 이들은 침묵 속에 무거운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트리니티의 성공은 즉시 워싱턴으로 보고되었고 정부는 결정을 내릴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제 핵폭탄은 현실이 되었고 남은 문제는 단 하나였습니다. 이 무기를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1945년 8월 전쟁은 여전히 끝날 기미가 없었습니다. 독일은 이미 항복했지만 일본은 본토 결전을 준비하며 항복을 거부했습니다. 미국은 전쟁을 하루라도 빨리 끝내기 위해 핵폭탄 사용을 결정했습니다. 목표는 일본의 조기 항복과 동시에 세계의 새로운 무기의 위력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목표는 히로시마였습니다. 군수 물자의 집산지이자 전략적 요충지로 지목된 도시였습니다. 8월 6일 오전 8시 15분 B-29 폭격기 에놀라 게이가 상공에 도달했고 우라늄 폭탄 리틀보이가 떨어졌습니다. 순간 태양보다 밝은 섬광이 도시를 뒤덮었고 버섯구름이 솟아올랐습니다. 중심부는 순식간에 사라졌고 약 7만 명이 즉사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부상과 화상에 시달렸으며 방사선 피해는 이후에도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8월 9일 두 번째 공격이 실행되었습니다. 폭격기 복스카가 플루토늄 폭탄 팻맨을 싣고 출격했지만 기상악화로 1차 목표였던 고쿠라 대신 나가사키가 최종 목표가 되었습니다. 오전 11시 2분 팻맨이 투하되었고 약 4만 명이 즉사했습니다. 도시는 폐허로 변했고 피해는 시간이 지나며 2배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단 며칠 사이에 두 도시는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8월 15일 천황이 라디오를 통해 항복을 선언하면서 전쟁은 종결되었습니다.
近く世界の体制と帝国の現状とに鑑 み、以 上の措置をもって威力を 吸収せん とこ し、ここに終了 なる断じ 親民に次ぐ。
승리의 환호 뒤에는 수십만 명의 민간인이 희생된 비극이 남았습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는 인류가 핵시대에 들어섰음을 알리는 상징이 되었고 세계는 이제 승리보다 핵의 공포를 먼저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1945년 8월 일본의 항복으로 2차 세계대전은 끝났습니다.
神は 帝国政府をして。
그러나 맨해튼 프로젝트가 남긴 결과는 단순히 전쟁의 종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류가 처음으로 스스로를 멸망시킬 수 있는 무기를 손에 넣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순간부터 세계는 핵시대에 들어섰습니다. 핵폭탄은 곧 미국의 압도적 군사력 상징이 되었고 소련을 비롯한 강대국들은 뒤늦게 핵무기 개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는 핵무장 경쟁으로 이어져 냉전의 주요 축이 되었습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폭발은 단순한 전쟁 사건이 아니라 새로운 국제 정치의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과학자들의 삶도 크게 달라졌습니다. 오펜하이머는 과학자들의 손에는 피가 묻어있다는 사회적 비판 속에서 자리에서 물러났고 일부 과학자들은 핵무기 통제를 위한 국제 협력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냉전은 이들을 다시 군사 연구로 끌어들였습니다. 과학은 진보의 도구이자 동시에 파괴의 수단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맨해튼 프로젝트는 핵 에너지의 이중성도 드러냈습니다. 원자력은 발전소를 통해 인류의 생활을 개선할 수 있었지만 통제되지 못하면 체르노빌, 후쿠시마와 같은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인류는 여전히 이 힘을 어떻게 다룰 것인가라는 물음 앞에 서 있습니다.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의 폐허는 지금까지도 경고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피폭 생존자들의 증언은 핵무기가 결코 단순한 무기가 아님을 알려줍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맨해튼 프로젝트는 전쟁을 끝냈지만 동시에 끝나지 않는 두려움을 남겼습니다. 80년이 지난 지금도 전 세계 수천 개의 핵탄두가 존재합니다. 인류는 여전히 핵의 그림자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 프로젝트가 남긴 유산은 하나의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우리는 이 힘을 통제할 수 있는가? 아니면 다시 파괴의 길로 갈 것인가? 오늘 땡기는 이야기, 세상의 모든 이야기를 전하는 오땡이었습니다.